나의 현대건축 답사기로 할까? 뭐 이런 했다 그랬더니 이거 너무 짝퉁이잖아요. <laughs> 지금 홍익대학교 건축도시대학 유현준 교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작가님 혹시 자동 블라인드를 구입하고 싶은 마음은 없으세요? 리모컨으로 띡 하면 올라가는 그런 블라인드 있잖아요.
사실 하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서 책이 더 팔렸어요.
네. 네.
오늘 저희가 다룰 신작은 유현준의 인문건축기행이라는 책입니다. 제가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축을 공부하시는 분이건 아니면은 그냥 일반인이건 간에 이 책들을 보시면은 사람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가, 생각을 하는 방법 이런 거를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햇빛 잘 드는 마당 같은 거 조, 조그맣더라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제가 꿈꾸는 저런 마당과 연못을 하나 만들어 놓고요. 제가 원했던 거에 약간 목구조로 짓고 싶었거든요. 서까래가 보이는 나무 지붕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그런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 그런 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궁금한 건데요.
네.
혹시 저 까치는 반려까치인가요?
네?
아니죠?
<laughs> 아니에요.
애가 여기서 계속 물 마시고 여기서 계속 있더라고요.
네, 제가 그래서 목욕하고 여기 진짜 옹달샘이야. 여기 와서 그렇게 물을 많이 먹어요, 사람들이. 어떤 폼나는 집무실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틈날 때 써요, 저는. 제가 부리는 사치 중에 하나는 꼭 비행기를 탈 때 비즈니스를 타요. 왜냐면은 그 시간만큼 생산적인 시간이 없고, 이 충전기를 꽂을 수 있는 게 이코노미에는 없잖아요. 비즈니스를 타서 충전기를 할 수 있는 데를 <laughs> 한 다음에 그때 이제 먹을 거 받아가면서 이제 열심히 쓰는 거죠. 예. 초록을 다 쓴 거는 한 칠, 팔 개월 된 것 같아요. 한참 전에 완성되고 제가 다음번에 쓸 책도 거의 초록은 완성됐어요, 이미. 근데 다만 책을 너무 자주 내면 안 된다고 <laughs> 김영환 작가께서 알려주신 거는 몇 년 내면은 사람들이 그전 책도 아직 안 읽었는데 또 새 책이 나왔어? 이제 그런다는 거예요. 한 이 년 정도 돼야지 사람들이 어, 나올 때 안 됐나? 할 때 딱 내줘야 된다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자주 검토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완벽주의자가 아니거든요. 쉽게 만족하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제가. 그러니까 그래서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어, 저는 되게 만족해요. 왜냐하면은 제가 완벽주의자적으로 안 하시더라도 편집장님께서 또 잘 고쳐주시기 때문에. <laughs>
이번 책도
이번 책 제목은 <laughs> 이번에 책 제목은 제가 처음에 쓸 때는 어떻게 시작했냐면은 좀 긴 제목으로 한번 써봤어요. 저는 여행 가서 보면 좋은 건축물 삼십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약간 그거 아닌가요?
네.
죽기 전에 봐야 하는 영화.
어.
이영준 교수님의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를 흉내내가지고 나의 현대건축 답사기로 할까? 뭐 이런 했다 그랬더니 이거 너무 짝퉁이잖아요. <laughs> 이거, 이거 안 된다고 <laughs> 그러셔가지고 마지막에 편집자님이 그 인문건축기행으로 하자. 그래서 아, 좋은 것 같다고 그냥 그렇게 했어요.
혹시 작가님의 favorite color는 그린인가요?
요즘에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나이, 나이가 먹을수록 녹색이 좋아지더라고요. 녹색 바지와 녹색 캔버스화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가실까요? <laughs> 논현동에 있는 사무실에서 서교동에 있는 의류문화사 사옥으로 갈 거고요. 책이 나오기 전까지의 어떤 일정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서로 회의를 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는 저는 학교에 수업을 하러 갑니다. 여기 저희 잠깐 먹거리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애 메뉴 있으세요?
네, 저는 항상 여기 치즈버거 세트 시켜요.
오.
그 양이 제일 적어서. 아, 그 양이 제일 적어. <laughs>
원래 소식을 하시는 편이에요?
저는 양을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제가 제일 많이 먹는 식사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밖에서 먹을 때. 드라이브스루에서 치즈버거 픽업해가지고 이동하면서. 요즘은 약간 김밥으로 바꿀까 하는 생각도 좀 있어요.
어? 나름의 건강식인 건가요?
어, 나름의 한국 음식이 더 건강하다는 <laughs> 그런 게 있으니까.
<laughs>
네. 네. 여기 피디님 거. 네. 알겠습니다.
계속 지속적으로 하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감사한 거는 저를 지금의 작가라는 호칭을 받을 수 있게끔 된 계기가 의류문화사에서 처음에 그렇게 된 거예요. 원래 학교에 교수로 있으면서 제가 책을 쓰기는 했는데 전공 서적을 한 세 권 정도 쓰고 그랬거든요. 일반인들을 위해서 글을 쓴 게 신문 칼럼을 쓰면서부터였는데 그 신문 칼럼 보시고서 의류문화사에서 저한테 책으로 내자.
음.
큰 변수가 없으면 저는 의류랑 계속 하고 싶고요. 그 변수라 하면 의류문화사가 사옥을 짓는데 설계를 나한테 안 맡기고 다른 건축가한테 맡겼다. 그러면 끝나겠죠.
어, 그거, 어, 그 복잡한 문제인데요.
<laughs> 네.
<laughs>
그게 이제 주로 편집장님이 저를 배려를 되게 많이 해주셔서 저한테 되게 나이스하게 대해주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천상 그냥 편집자를 해야 되는 분이더라고요. 그리고 나는 어, 이렇게 일 못할 것 같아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냥 책 만드는 거 좋아서 하시는 것 같아요. 항상 보면은.
작가님께서가 진짜, 진짜 N잡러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그죠? <laughs>
<laughs> 진짜 N잡러인 것 같아요.
네.
한 다섯 가지 되는 모습이잖아요. 근데 거기 공통분모는 다 건축이에요.
음.
그거를 표현하는 방식이 약간 다른 것 뿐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에이치 투 오는 똑같은데 어떤 때는 물이었다가 어떤 때는 얼음이었다가 어떤 때는 수증기였다가 형태만 바뀔 뿐이지 본질이 바뀐 적은 한 번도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말로 표현하면 강연이 되는 거고 화면까지 찍으면 유튜버가 되는 거고 글로 쓰면은 그게 저자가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른 일을 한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들어요.
음. 음.
다 똑같은 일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그 중에 가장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그런 부캐가 있나요?
셜록 현준이죠.
오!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경민입니다.
아.
무광 코팅만 되는 거라서 색은 뭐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 옥 실장님이 오케이 하신 색깔인 거죠? 이게. 네, 그러시면 뭐 저는.
네네네. 최종 고민했던 게 얘하고 얘였는데 얘는 너무 멋있긴 한데 너무 진중 심각 막 이래가지고
이 사진은 핵심이 여기 십자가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저희 인스타에서 한번 투표를 했어요. 이거, 이거 세 개 뭐가 제일 좋으냐 했더니 이게 제일 투표가 많았어요.
음,
이 사진이. 그랬는데 그때는 이 구도가 전체가 다 나왔을 때였고, 이거 잘라졌을 때 보니까 이게 훨씬
음, 음. 예, 예. 가로 사진인데 잘려가지고 제목에 성함 넣는 거를 좀 부끄러워하셨는데 사진 들어가면 그럼 이렇게 가자라고 <laughs> 해가지고 이름 빡 넣고.
음. 음. 네, 아직도 민망하긴 합니다. 이게 우리 그걸로 나왔더라고. 에코백.
예, 예. 그러니까 좀 유명한 거 해야지 좀 괜찮을 것 같다고.
네. 네.
교수님이 찍은 것도 꽤 있는데, 그러니까 예전에 박물관 이런 거는 찍어놓지 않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찾고, 그래서 퍼블릭을 찾기도 하고, 뭐 게티 같은 데서 사기도 해가지고 그렇게 구매한 거예요.
사실은 저는 이 책이 그런 copyright 이슈 때문에 못 나올 줄 알았어요. 제가 여기에 필요한 사진들을 보내드리면은 한 일 년 전부터 계속 그거를 사진부터 해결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러프한 원고를 받아서 그거 읽으면서 이렇게 보내주신 참고 사진이 있지만 저도 어떤 게 더 나올지를 내용 보면서 찾아야 되잖아요.
어. 음. 네.
그래가지고 그거 읽으면서 찾고 찾은 걸 나중에 그 선택하는 것도 시간이 꽤 걸렸었어요.
네. 그림이 두 종류가 있는데요. 표지에 나오는 이런 그림들은 그 옥 실장님이라고 저희 그래픽 디자인 해주시는 분이 자 그냥 손수 본인이 이 건물 보고서 특징적인 것들을 골라서 그려주신 거예요.
되게 이 책에 도움을 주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많아요. 예.
네네네.
오.
뭔가 팀처럼 그분들이 공간이 만든 공간부터 세 권을 같이 하니까 서로 좀 이제 어떤 스타일인지도 알고 그리고
응.
네.
교수님 스타일도 알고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실지 알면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이것도 한번 말해봐야지 하면서 찾고 뭐 이런.
네. 네. 어, 그럼 대충 다 맞아.
<laughs>
<laughs> 그러면은 뭐 그래픽 디자인 옥 실장님이라는 편집하시는 분이나 뭐 다 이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 분들이니까 그, 그분들 의견을 따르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그거를 잘 그 지켜주신다 그럴까? 영역을 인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편집자의 영역, 뭐 디자이너의 영역, 그들의 말을 우선으로 한다. 이런 게 좀 느껴진다 그럴까?
네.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느껴져요. 칭찬, 칭찬.
그러게. 이게 나 있을 때 물어봐서 효과가 떨어지는 것 같아.
<laughs> 어, 좀 지워주세요.
없을 때 해. <laughs> 어.
<laughs> 그냥 갈게요.
네, 갈게요.
네, 가세요.
네.
이 년 만에 나오는 신간이니까 잘 많이 사서 재밌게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책을 쓸 때 바라는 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너무 재미있었다, 지루하지 않았다 이런 평이었으면 제일 좋겠고요. 책을 구매해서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장해서 밑줄을 치면서 읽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많이 읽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